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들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복음과 믿음과 고백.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죄와 마귀의 유혹, 또 육신의 세상으로부터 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러한 옛사람에게 속한 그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는 아주 특급 비밀, 그런 믿음의 신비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이렇게 목회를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성도가 교회를 떠나겠다고 이렇게 통보해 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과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집사님, 왜 우리 교회를 떠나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저는 목사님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그래서 떠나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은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렇습니까? 저는 말할 수 없어요. 아니, 집사님 말 안 해주면 저는 정말 죽습니다. 꼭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아니, 떠나면서 이렇게 왜 떠나는지 이유를 말씀해 주셔야 제가 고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꼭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집사님은, 말하면 안 되는데, 말해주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어떤 사람에게 돈을 빌렸는데 돈을 갚지 않고 대신에 맨날 안수만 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모든 성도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갑자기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예배 끝나고 나면 목사님 설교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서 수군대었을 것이고, 저 목사님은 돈을 빌려놓고 안 갚고 안수만 해준대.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배신감, 정말 도저히 목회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내가 어디서 그런 헛소문을 퍼뜨린 그 사람을 내가 반드시 찾아내서 내가 따져야 되겠다. 밝혀내야 되겠다. 그 명예를 회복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면 주님께서는 절대 그것을 밝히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이제 목사님은 오도 가도 못한 채 이제 죽게 됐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죽자, 이제 그런 마음에 이르렀겠죠. 그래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여러 번 했어요. 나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실제로 죽음이 자기에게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죽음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날까지 목회를 잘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비유를, 예화를 이렇게 들어본 적이 있을 줄로 압니다. 오늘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지금까지 제가 깨달았던 복음에 대한 진리, 그리고 믿음, 고백 이런 것에 대한 중요한 키를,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런 거를 생각지 않으면서 그렇게 실제로 체험을 했지만 우리가 깨달은 이 진리의 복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실제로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어떻게 세상과 죄와 마귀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인지 그 중요한 비밀을 저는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복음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 복음이 완료 형태로 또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기록되어져서 전달되어 옵니다. 성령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건 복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를 영접했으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건 좋은 믿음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그렇게 믿는다라고 고백하면 어떨까요? 그건 진짜 못 믿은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권세를 가진 자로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 같은 자를 아버지의 자녀라 이렇게 인정해 주십니까? 내가 아버지의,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날마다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예를 들어서 저와 여러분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진리의 지식으로, 복음으로 이렇게 들었고 알았고 믿었습니다. 나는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을 믿습니다. 좋은 믿음이죠. 그런데 그것을 날마다 그렇게 고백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건 진짜 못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믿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은 저와 여러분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선언해 옵니다. 왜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죄인인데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의 죽음은 곧 나의 죽음입니다. 이제 그것이 믿어질 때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 분명해요. 그것을 이해했어요. 그럼 이제 그것을 이제 믿었잖아요. 깨달았고, 그러면 그 믿음을 그대로 고백해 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고백하겠어요? 주님, 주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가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죄악되고 악한 내가 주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주께서 내 대신 죽으심으로 죽은 것을 감사합니다. 죽은 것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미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 유기성 그 목사님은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나는 죽었습니다라고 고백하니까 어떻게 해요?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죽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은 이 진리의 복음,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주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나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더 이상 죄에 대해서 살 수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믿은 바 그 믿음의 상태를 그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게 날마다 아침마다 저녁마다 고백하잖아요. 잠자기 전에 고백하고 감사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목사님에게 죽음이 찾아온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의 원리예요. 산이 옮겨지라 말하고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또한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구원은 자기 마음의 믿음 바대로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죄에 대한 유혹이 찾아오잖아요. 그때 죄를 이기게 해주옵소서. 물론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좋은 믿음이고 중요한 기도겠죠. 성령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나는 죄에 대해서 죄의 죽음으로 죽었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죄에 대한 죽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령님, 나는 성령님을 따라 성령으로 살고 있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입니다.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나는 육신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하늘로 올려졌고 거듭나서 하늘로 올려졌고 하늘에 앉혀져 있습니다. 나는 주님으로 인해서 성령으로 인해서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영화롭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맨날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 믿음 바대로 들은 그 복음을 그대로 믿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충만되어졌다. 그러면은 그것을 믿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고백하죠. 근데 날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가 되신 주님 안에서 내가 충만해졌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인하는 거예요. 나는 주님 안에 충만되어졌습니다. 주님도 내 안에 충만해졌습니다. 나는 주님과 하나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주의 사랑 안에서 완전한 자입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자입니다. 나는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주의 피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 의에 매인 자입니다. 나는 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날마다 하는 거예요. 매 시간마다, 생각날 때마다. 그것이 고백이에요. 복음이 있고 믿음이 있고 믿음에 따른 시인이 있습니다. 고백이 있습니다. 그 고백이 기적을 이렇게 믿음 바 복음대로 이룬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고 복음은 완전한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들었고 믿었습니다. 믿었으면 믿은 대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믿은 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그 믿음의 시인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할 수 있도록 그런 완전한 복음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복음대로 듣고 믿고 시인한 대로 우리에게 들려진 그 복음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의 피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듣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대신 나의 죄를 짊어지고 죄가 돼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므로 나는 모든 죄로부터 자유합니다. 주의 죽으심으로 나는 죄에 대해서 실제로 죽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의의 종으로서 의에 매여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나를 이루고 그 고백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말씀대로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마귀의 유혹이 오거나 육신의 세상에 그런 육신의 정욕들이 썩어질 것들이 유혹이 오거나 죄의 유혹이 올 때에 주님, 나는 육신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영 안에 있습니다. 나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입니다. 나는 죄를 따라서 살 수 없는 자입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입니다. 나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자가 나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이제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계속 하다 보면 믿음이 건강해지고 강해지면서 죄의 유혹이나 마귀의 유혹이나 이런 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에게 죽음이 실제로 임했던 것처럼 복음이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실제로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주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주님 내 안에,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고백이 좋은 믿음이죠. 근데 날마다 그렇게 고백하면 안 믿는 거예요. 믿으려고 애를 쓰는 것인 거죠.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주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이렇게 시인하는 거예요. 주님 내 안에 살아계심으로 내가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서 삽니다. 성령님 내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을 힘입어 걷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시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상태가 고백한 상태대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자로서 깨달은 것 중에 가장 최고의 그런 하이 레벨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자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부터 여러분은 승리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나는 주님 안에서 주의 피로 완전히 거룩한 자다. 나는 주의 성령에서 주님과 하나 된 자다. 영화롭게 된 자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충만되어진 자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옷 입은 자다. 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나는 성령이 내 안에 살아계심으로 나는 그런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다. 성령님 인도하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보낼 보혜사 성령은 너희 안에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인데 그는 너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럼 그걸 그대로 믿는 거예요. 성령님, 내 안에서 성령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것이 내 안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목마름이 더 이상 없나이다. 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시고 얼마나 성령께서 기뻐하실까? 우리는 왜 이러한 간단하면서 간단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아주 심플한 복음의 핵심, 복음의 진리를 알지 못했을까요? 너무나 간단하면서도 이것이 성경 안에 깊이 감춰져 있었던 것 같아요. 진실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 세상에 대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믿는 자들을 위하여 이것이 감춰진 보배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것이 알려졌잖아요. 이것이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주께서 계시로 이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오늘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들었다면 여러분은 이 복음의 진리, 이 핵심을 깨달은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기록된 성경을 내가 다 믿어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것을 바꾸어서 날마다 고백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 고백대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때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주님의 사랑으로 행하게 되고, 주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것도 나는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내가 믿나이다. 처음 이렇게 고백하겠죠. 그러면서 시인하는 것은 어떻게 되겠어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나는 주님과 함께 죽었고 장사됐고 주님과 함께 일으킴을 받았나이다. 나는 이제 오늘 또 주님과 함께 걷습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려 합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자입니다. 이 사랑에 풍성해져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들이 계속해서 기도가 이루어지겠죠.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시옵소서. 내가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성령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았습니다. 오늘 또 성령님의 힘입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럼 성령께서 그걸 기뻐하시면서 그 고백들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날마다 그런 차원들이 믿음이 성장하면서 달라지겠죠. 저에게도 실제로 그걸 고백한 거예요. 죄의 유혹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승리하는 비결이 숨어 있을 텐데 찾고 찾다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렇게 한두 번 고백했더니 마음이 평안해져 버려요. 죄의 유혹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실제로 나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버렸고 의의 매인 자가 된 거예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실제입니다. 리얼리티. 이것은 여러분 안에 실제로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는 복음을 들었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것을 믿은 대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대로 성령께서 들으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행복하고 사랑 안에 생하고 서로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아버지 앞에 주님 앞에서 영광의 찬송이 되고 그 거저주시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이 펼쳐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하는 형제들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무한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의 남은 삶이 아버지 앞에 영광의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